동작 봐라. <laughs> 진짜 귀여워. 네, 안녕하세요. 도리도리 민초도리입니다. 오늘은 꼬부기 이로치 뽑기를 할 건데요. 제 최애 포켓몬이 지금은 팽도리인데 팽도리 나오기 전에는 꼬부기를 제일 좋아했거든요. 오늘은 그 꼬부기 이로치를 한번 뽑아볼게요. 어라. 자, 여기서 뜹니다. 과연 첫 틈안에
응, 아니야.
과연 다섯 마리 안에 뜰지.
응, 아니야.
A few moments later.
여러분 혹시 꼬부기 화염방사 쓰는 거 아시나요? 그 포켓몬스터 애니에 보면 꼬부기가 화염방사 써요. 네, 맞아요. 그 매운 거 먹고 화염방사 써요. 어? 뭐야? 오! 야, 뭐야. 진짜 나 운 뭐야? 와, 대박이다. 네, 이제 구십일 트 만에 나온 꼬부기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빨리 좀 와라. 빨리빨리 옵니다, 훈련병.
알았어.
동작 봐라. 어우, 개귀여워.
자, 집합합니다. 동작 봐라. <laughs> 진짜 귀여워. 아, 왜 이렇게 귀엽지? 오. 돌진을 해버리네. 야, 물어봐. <laughs> 안 물어보, 물어볼 줄 알았는데. 손으로, 손으로 좋아하네. 잘했어. 얘는 이로치랑 일반이랑 등짝, 등딱지 색이 달라요. 얘는 갈색이고, 너 뒤 좀 돌아봐. 얘는 이렇게 초록색. 또 피부색도 달라요. 얘가 좀 더 진하고, 얘가 좀 더 밝고. 네, 잘했어. 자, 이제 어니부기로 진화시켜 볼게요. 자, 이로치 꼬부기 진화. 어니부기. 와, 덩치가 진짜 커졌네. 자, 일로 오세요. 자, 오세요. 아, 두 마리, 두 마리. 둘 다 째려보는 거 봐. <laughs> 무섭다잉. 팍, 팍.
얘도 꼬부기랑 똑같이 돌진하네요. 자, 얘도 손으로, 손으로 집어오겠지? 역시. 아, 잘했어요. 좀 쓰담쓰담 해주고 싶다. 자, 이제 거북왕으로 진화시켜 볼게요. 자, 이로치 어니부기 진화한다. 어니부기 진화. 거북왕. 뒤뚱 뒤뚱. 자, 일로 오세요. <laughs> 얘네는 왜 이렇게 째려봐? 서로. 자, 얘는, 얘도 팔로, 손으로 지, 집어오겠지? 아, 뛰어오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. 뛰어오는 거 다시 볼게요. 뛰어올 때 수영하는 것 같아. 자, 거북왕까지 봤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로치 꼬부기, 어니부기, 거북왕까지 봤는데요. 드디어 일 세대 스타팅을 다 모았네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하기, 좋아요 꾹 꾹 눌러주세요. 그럼 민바.